자,
아니, 지금 님들은 두바이라는 그 희귀성에 지금 눈이 멀어 있어요.
놀이터 시리즈 기묘한 서커스.
두바이 닭강정도 있다지 않았어?
그건 진짜 뭔데?
어, 아, 놀래라.
자, 이 맵은 로그라이트 패턴 파괴 피지컬을 요구되는 맵입니다. 플레이어분들은 피지컬에 따라 재밌는 맵이 될 수도 있고 굉장히 스트레스를
<laughs>
잠시만요. 저 지금, 저, 잠시만, 이 쓰레기, 잠깐만요.
유발하는 맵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마음의 준비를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오.
가자!
이게 게임 시작 버튼님. 하나, 둘, 셋!
오!
그렇지.
마녀다.
어, 이거 팬티. 어? 어?
에, 빰.
내 걸려, 내 걸려!
빰. 아니, 렉 걸려가 아니에요. 실제로 끊기는 화면이 맞습니다.
상자 열어, 상자 열어!
누가 치고 있어, 씨발.
어?
우편함에 뭔가 온 것 같다. 집 밖에 나가 우편함을 확인하자. 그러니까 우리가 마크 야생 중이었네. 전체불명의 티켓.
이 사람이 없는데요.
본인은 마녀라고 쓰여있다.
아.
아무래도 가보는 게 좋겠다. 빛나는 곳으로 이동하자.
어?
아!
어? 나 눈이 안 보여.
구독 망할 놈아. 구독 망할 놈아.
어, 나 눈이 안,
구독 망할 놈아.
어? 아, 이게 빛나는 곳이라길래.
그걸 민간이야.
어?
어, 티켓 들고 있는 거 보여. 서커스 도전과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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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달려야 될 것 같다?
여긴 어디?
어.
무슨 소리? 어?
앞으로 이동하자.
이야!
화살표가 그려진 방향으로 이동하세요.
아, 달리기야.
비, 비켜.
못 끌게.
던지는 건가?
오, 우와.
아.
우와.
오.
오.
오!
엄청난 퀄리티.
놀이공원이다.
으스한 기운이 발목을 감싼다. 일단 나아가 보자고.
좀비다, 좀비다.
음, 광대.
좀비다.
무엇이, 무엇이.
그거 아니야.
<laughs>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시작이다.
오!
우와!
오, 납치당했어.
한성아, 나 스킬 쓴 줄 알았어.
<laughs>
어.
오, 에프 오 눌러봐. 맞아.
너 누구야?
아. 야, 주민인데? 뭐야, 생긴 거, 스든.
오,
서커스 시작! 아, 야, 사-
오, 코!
하!
승아, 우리 막 파괴소 같은 거랑 싸우는 거 아니야?
더 나오게 더럽게 시끄러운 교양은 개나 준 신사숙녀 여러분들.
죽었다.
무, 무해.
과연 저
<laughs>
뭐해?
머저리가 멋진 쇼의 오프닝을 장식해줄까요?
<laughs> 레전드.
무해.
뭐야,
자, 화려한 막이 오릅니다. 지켜보세요. 과연 처참히 죽을지 깨끗하게 죽을지. 아니, 생긴 거 봐.
와! 아, 뭐 싸워?
오, 뭐야? 야야, 양옆에 오는 거 조심해.
아, 어? 아, 야, 바닥에 보이네.
어, 뭐야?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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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길한 게.
아! 이렇게?
뭐, 뭐 날라올 것 같은데?
피해주고, 왜 날아? 오케이.
어, 피하지 않았나?
<laughs>
이거, 이거, 이거 살짝 판정이 좀.
보, 보고 피하면 될 듯?
Holy shit, holy shit, holy shit.
아니,
아, 야, 스켈레톤 먼저 잡아, 스켈레톤.
야, 중앙으로 빨아들인다! 중앙으로 빨아들인다!
아.
망할 새끼.
저 주민한테 물어본 거긴 했는데.
왜, 이게!
달아오르는군. 장소를 바꿔볼까? 누가 하나 퇴정으로 모를 장소로 갑시다.
난 나가야지. 아!
예?
어?
드로퍼?
무슨 열 개.
이거 보여?
어, 씨.
아, 레전드가?
진짜다!
야, 근데 보인다.
아, 근데, 쉬운데?
잘 보인다.
어? 뭐야, 이, 이지?
쉬운데?
어, 잘 보인다, 잘 보인다.
어? 너 실패했는데?
뭐야, 낀 거 아니야? 아, 일, 일 단계 클리어.
아, 아, 일 클리어.
잠깐만, 이거 개인전입니까?
잠깐만, 야. 한 단계당 계획을 열 번이야.
어디, 어디 있는 거야?
잠깐, 희나, 희나, 희나 어떡해? 못 올 것 같은데?
땅.
왔어, 왔어.
일당 한 번은.
아, 이 정도는.
아야.
일 단계만.
아야.
여기도 아닌데.
아! 덜 떨어진 관객들을 하염없이 기다려봅니다. 리얼인가?
리얼이가. 야, 저거, 야, 때려, 때려!
아.
저거 뭐해!
가짜야!
네. 왜, 깜짝이야.
화이팅! 화이팅!
야, 삼십 초 안에 깨야
화이팅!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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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된다, 깨야 된다. 야, 깨, 빨리 깨!
어, 시간 사라졌는데?
바닥,
그러네?
시간이 사라졌어.
바닥에서 뭐가,
아, 지금 잡았나봐.
화이팅! 화이팅!
아, 야, 저거 그거다. 저거를 다 깨야, 그, 이, 뭔가 그, 패턴이 없나 보다.
이게 뭐 하는데?
어? 올라가야 되나, 이거?
어? 올라가야 되나, 이거?
어?
어? 진짜? 진짜인가?
두 명이 죽었잖아.
아, 리얼이가.
아, 잠깐, 우리 죽은 거구나!
<laughs>
아, 진짜.
아!
리얼이가.
<laughs> 저 멍청한 자식 때문에 아쉽게도 수호가 명령, 가시는 길 발 걸려 넘어지시길 바랍니다.
아, 멍청하다. 아, 야, 이거 패턴 파괴해야 되네.
뭐야, 이거 뭐야?
어,
아,
한번, 아,
restart.
여기, 여기서부터?
다시네.
아, 카신.
다시.
아, 뭐가 보였어?
아이고.
뭐 보였어? 나 뭐, 뭘 못 봤는데?
아까 그 뭔가 노란 색깔, 황색 색깔 그, 그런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내 방향으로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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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하면서 어디서 버텨야 되는지 알려줘.
아.
따.
왜 그런, 그런, 그런 있어?
실화야! <laughs> 따.
아, 나, 오, 아, 엄청 찍은 줄 알았,
아, 나이스. 어?
예?
어? 감옥?
아, 우리 투고 썼다. 아니면 감옥이었네?
일막의 마지막 장식할 탈출막에 온전한 모습으로 메이든을 탈출할 수 있을지.
여기 때려야 된다. 이거 존나 때려야 돼.
아, 뭐야, 열쇠 뭐야, 이거?
끝나기 전에 다 때려야 돼, 끝나기. 뭐 열쇠
열쇠 에프 연타, 에프 연타, 에프 연타, 이 멍청이들아!
아, 에프피, 에프피, 에프피!
에프
아,
야.
연타라고!
에프피였다구나.
나 열쇠 있는 거, 열쇠 있는 거.
에프 연타.
아, 손가락 힘들다.
저 두 명은 안 되는 거 아니야?
됐다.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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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근데 이제 몰라.
이거야, 우도.
<laughs> 이제 몰라.
나만 믿어. 할 수
다시 하기는 아,
진정한
있을 거야.
아직 이름이라.
쇼.
진정한 쇼는
아, 레전드가. <laughs> 한
장소, 장소,
야.
번 더 가는 건가? 어, 멀리 뭐고?
어.
두 번째 방이 펼쳐집니다.
어,
안 보이는데? 아.
리오리가.
이. 어?
어?
오, 나이스! 오, 우리가 클리어했다! 챕터!
어?
야, 이거야, 우동. 아,
야, 이거지, 우리.
어이, 놀라지 마.
저는 어떻게 살았어요?
이상한 쪽 타러 온 거 아니니까.
난 살았다. 살았다.
뭐야, 이거?
잘해주고 있군. 덕 떨어진 관객들이 좋아하고 있어.
십오 분 사십사 초.
이제 게임들을 해보자고.
우리 클리어 삼. 우리 클리어 타임.
내가 준비한 아주 멋진 게임들 말이야. 재밌을 거야. 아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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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지?
아.
아!
어, 어, 돌아온다, 돌아온다.
떨어지고 존나 웃기네. 둘이 동시에 뚝 떨어지고 존나 웃기네.
<laughs>
<laughs> 어떡하지, 이거 다 죽어.
봐봐.
아니, 그냥 우클릭으로 닿는데? 시프트를 왜 누르고 있던 거지?
멍청하지, 지금 봐봐, 지금 봐봐. 이거, 이리 와봐.
어, 그래, 우클릭 닿네, 뭐야?
아니!
그냥 우클릭해도, 어, 그냥 우클릭해도 다!
멍청하지, 봐봐.
아니, 어?
어, 뭐야, 그냥 우클릭해도
아니,
아니!
다!
시프트를, 시프트를 왜 누르고
어, 어, 빨간다!
아니!
있었던 거지? 그냥
아니!
빨간다!
우클릭으로,
그냥 우클릭해도 다!
<laughs>
마음을 가다듬고,
아, 됐다.
안장의 대화를 들어보시오.
어, 됐다.
아니, 이러고 있다.
뭔 소리야, 그게.
왔어, 왔어. 안 보이는데? 너무 많은데, 카드.
거기 올라가 있어도 돼?
아!
올라가 있어도 돼?
뭐야. 아, 이 색깔 외워.
아, 색깔, 색깔을 왜 올라가? 전 못 외웠는데.
잠깐만, 여기랑.
일단 이거, 그거.
나 이거랑 이거. <laughs> 앞에 같은 거야, 너.
이거, 이, 아니, 뭐야.
아, 야, 다시, 다시, 다시.
네, 다시.
야, 야, 가만히, 가만히. 자.
아, 가만히, 가만히. 기다려.
어, 됐다.
이거, 이거, 이거.
됐다.
그렇지, 그렇지.
아, 예?
아니.
아, 야, 여기서 혹시 무슨 끼냐?
야, 뭐야! 어? 뭐야? 이걸, 아, 됐네.
아, 마녀 카드는 피해야 되네.
맞아, 맞아, 나쁜
아.
아, 아, 내가 가장 먼저 외운 게 마녀 카드구나.
카드.
리얼이가.
<laughs>
<laughs> 그러니까 나도 보라색이랑 가장 먼저 외웠는데.
세 번 해야 돼. 세 번 해야 돼, 세 번.
<laughs> 나도 보라색이랑 가장 먼저.
아, 세 번이야? 자, 외워.
두 개, 두 개.
이거 좀비잖아.
하나, 하나, 하나. 마녀 빼고 하면 되잖아.
어, 어, 나이스.
그치?
제가 다 했네요.
개.
어, 킬 쳐도 돼.
없이 가만히 있는.
<laughs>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지. 이게 이 단계.
나이스!
이제 순서에 맞춰서.
빨주노초 파남보. 아, 빨, 빨주노초?
아, 왜요? 자, 앞에 거, 야, 먼저 나오는 거 세 개, 그럼 중간 거 세 개, 그럼 후에 거 세 개 따로따로 외웁시다.
뭐라는 거야? 빨,
어, 이게 뭐야? 어?
어?
어떻게 되지?
내가 중간 거 세 개 외울게.
야, 야, 이거 맞춰야 되는데? 우클릭으로?
눌러, 눌러, 눌러. 보이는 색, 뭐, 보이는 색 맞춰서.
아, 예. 이제 두 개 했다.
어, 두 번째 했다.
아, 예?
나도 이제 두 개 했는데?
나, 나 끝났는데?
나도 끝.
어쩌라고? 자랑하냐?
아.
그,
아, 씨발! 이제 어떡해?
와.
점프왜? 아이고.
<laughs> 점프면 이제 인생 어떡해?
아이고.
약간 점프를 다 깨야 되는 거잖아.
내 인생 못 본다.
희낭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제 다 빼야 되지.
점프는 어디야?
음산, 음산한 관, 뭐야.
아, 여기 시작이네.
이게 점프야? 점프네. 아, 여기구나.
아, 그렇네.
여, 여기, 여기 쉽네.
관람차.
쉽다, 쉽다.
지금 못 살지.
그치?
아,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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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아이고, 따라와.
야, 여기 떨어졌어!
아, 리오리가.
<laughs> 리얼이디.
<laughs> 그래서 나 진짜, 아니, 어?
좋은가?
나 저 통과를 못했는데 어떻게 간 거야?
어? 뭐야? 어디야?
길이 어디야? 아, 저기, 저기 보인다. 화살표로 표시해준다.
다음 거?
어.
나만 안 보여?
이거 통과 못한 거야. 그 토, 안, 안 보이는 거야.
아, 그럼 일단 죽어야 되는구나, 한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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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기억났다. 봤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왼쪽이었네. 잘못, 잘못했네.
시간 지났어.
왼쪽?
나 그,
아.
어.
화면 보는데 희낙이 조금씩 내려갈 때마다 내가 고개를 자꾸 위로 하게 돼.
어. 아, 리얼이다.
좋아, 좋아요.
잠깐만, 이거.
아주 훌륭합니다.
근데 이거 우리 나가고 싶어도 중간 나가는 지점이 어디야?
준비된 모든 게임을 성공하다니 당신은 정말 기대 이상이고.
저, 뭐야?
이봐. 이제
아, 이 무슨,
나.
피날레 장식하는 단계만 남았어. 관객들이 정말 기대하고 있다고. 충족시켜 배우가 되길 바래. 그럼 쉬는 시간을 좀 가지자고.
무슨 소리야?
쉬는 시간?
그래, 좀 쉬어야지, 그치?
관객들도 쉬어야 하니.
그래. 아, 이거 뭐 장비 같은 거 주나?
아, 그렇네, 그렇네. 여기, 여기네. 충분히 쉬었다가 밖으로 나가자.
충분히 살짝 밖으로 나가자.
아, 나가자.
어, 씨, 놀래라. 아, 놀래라.
아, 따가.
어, 아이고, 은성이가, <laughs> 은성이가 밟았다.
이봐. 원래는 내가 이렇게 한참 쉬어야 하지만 생각이 바뀌었어.
그래서 왜 그랬어?
죽어줘야겠어. 그리고 커튼콜에서는 네 시신을 널 대신해서 인사하지.
아, 그치!
뭐, 뭐야?
아, 난, 난 왼팔. 난 보스의 왼팔.
난 오른팔. 난 뭐지, 오른팔.
뭐지?
어, 야, 쳐야 된다.
뭐냐고! 아, 안 돼!
맞네?
안 되잖아.
이 서커스는 쉬는 시간 따윈 없었으니까요.
실화야? <laughs> 실화가.
당신은 꽤 잘 버텼어요. 드린 상 같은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오만하네요. 벌써 나올 생각을 하다니. 후회하게 될 겁니다. 조금만 더 쉬고 나올 걸 하고 말이죠. 마지막 삼 막을 시작됩니다.
진짜 후회 중. 진짜 후회 중. 진짜 후회 중.
그리고 각오도 하시고요. 이제 정말 장난 아니니까.
야, 마지막이다! 야, 죽어라!
야, 진짜 얘만 잡으면, 야, 다구리 까, 다구리. 아.
어, 또, 또, 아, 또 그거.
패턴 다 쓰네.
어, 뭐 좀 다, 다른데?
어, 야, 이거 맞으면.
아, 이거 맞으면 될 것 같은데?
어, 뭐지? 그 굴렁쇠가 좀 많이 바뀌었는데?
이거 맞으면 될 것 같은데? 굴렁쇠가 바뀌었는데 색깔, 생- 생김새가? 이 굴렁쇠가 맞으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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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안 보여. 너 때문에. <laughs> 지금 죽을 뻔했잖아.
맞으면 죽는다. 아, 맞으면 죽는다.
내 옆에 있던 희낙이 사라졌어. 이거 어떻게 살라고요?
티티가 티
여기 있어, 최준!
아, 아, 안 아파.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안 돼!
어, 바로.
괜찮아, 괜찮아. 혼자서 충분해. 그냥 뛰, 뛰면 돼, 뛰면 돼.
구석으로, 구석, 구석으로 돌자, 구석으로. 어차피 폭탄 마지막, 어차피 폭탄 마지막에 터지니까.
아, 체중 오지 마. 그렇네. 생각해보니 그렇네. 걔 이거 그거네. 자기 따라오는 레이저.
아!
그건
아, 예? 안 돼, 우리 에이스.
야, 두 개 오면 안 돼! 두 개 오면 안 되는데, 이거?
티엔티 붙여.
아, 우동! 뭔 말? 제 라스트?
<laughs> 아이씨, 누가 눌러 자꾸.
진짜? 누구냐?
찐막, 찐막, 찐막.
진짜 누구냐?
<laughs> 야, 에클도 관전무드 하고 보면 그래.
겁나 웃기네. 가, 갑옷 껍질이 쫓아다니.
터져요!
그래서 죽지 말아줘! 안 돼!
안 돼!
죽었다.
어디일까 어디일까 내 집처럼 포근한 하는 좀비들이 보여?
예, 저 좀비 날리는 거야.
어?
건방지.
내 검 어디 갔어? 내 검 어디 갔는데?
관객들이 원하는 건 네 놈이 뒤지는 거란 말이다.
아, 너, 너 갑옷 다 사라졌어, 그냥.
뭐?
결과가 좋든 나쁘든 내 피날레에서 죽어줘야겠어.
자.
마녀가 칼에 닿으면 피해를 입습니다. 어, 저, 저, 저 칼 마녀한테 때려야 돼.
아, 저걸.
저걸, 저기 가고 있는 칼, 그 칼을.
오, 이야, 컨트롤.
오, 요.
내가 맞았다.
오.
<laughs> 아,
요.
방금 마녀가 점프를.
칭찬이니.
아.
아.
으!
야, 그냥 각 맞으면서 버텨.
아.
됐다.
안 돼, 안 돼. 머저리 같은 놈들, 니놈들 때문에 내 공격이. 다메, 다메, 다메요.
뭐야, 저거.
<laughs>
<laughs>
오, 컴인데?
오.
어?
에러, 에러, 에러.
모든 줄 알았지? 아, 끝, 끝, 끝. 아.
실력이 좋네요. 데이터를 지웠다가 다시 해야 했을 수도 있겠지만 더 높은 곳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맞네. 하드 깨란 소리네.
오시면 모든 걸 설명해드리죠.
다음에 하드 깨죠, 저희?
안 오셔도 괜찮습니다. 그것조차 당신의 선택이니까.
맞네. 맞네. 하드 깨란 소리네. 아, 맞네, 맞네, 맞네. 하드. 어?
응, 응.
어? 어? 어, 어, 정말.
아, 제자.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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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거 이름 뭐예요, 희낭님?
그거네. 그 빌드업이네. 저 티켓.
어, 저, 소,
폭스.
콤빅.
기획, 태산.
태, 아, 태산, 태산전자.
월캉, 무공이, 얄야, 이르,
아르.
태산,
태산전자.
베타 테스터, 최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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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준,
아. 입준, 입준. 예?
만호? 아.
최준.
우리 함께 유성을 바라보며 영원히 이 순간을 기억할 거야. 거야.